키보드에 가슴을 올려놓을 수 있는 편수희 편을 보고 오는 것이 이해하는데 편할 겁니다. 뭐 그저 연애하는 기분을 느끼고 싶고 스토리보단 수희의 얼굴만 보는 것을 원한다면 뭐 안 봐도 상관은 없지만 그럼 내 영상을 왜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새 수희가 편의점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되어갔고 그 사이에 나는 부점장에서 점장이 되었다. 난 편의점에서 근무를 하며 1년 전에 다운을 받았던 썸썸 어플이라는 것을 살펴본다. 이 어플은 타인과 인연을 이어준 어플. 그 덕분에 난 상처 많은 수희와 사귀는데 성공했었다. 하지만 수희와 사귀면서 썸썸은 작동하지 않게 되었고 난 뭔가 아쉬운 마음에 어플을 지우지는 못하는 중이다. 뭐 어플은 어플인 거고 요즘은 수희가 편의점 부점장이 되어서 편의점 관리의 대부분은 수희가 다 하는 중이다. 수희짱 머리 짧을 때도 존예 여신이었는데 머리 기니까 인간이 아닌 것 같다. 생각해보니 2D 캐릭터라 인간이 아닌 게 맞다. 최근 편의점이 잘 되면서 수희는 편의점을 확장하자는 말을 한다.
선배는 점포를 확장하면 새로 운영해보고 싶은 매장 같은 거 없으세요? 편의점 말고 다른 거요.
기적의 분식집을 차린 다음에 소금 여왕님을 기다리고 싶어. 난 수희는 뭘 하고 싶은지 물어본다. 수희는 편의점이랑 카페가 합쳐진 경우는 많다며 카페로 확장할 생각은 없냐고 물어본다. 난 그러면 알바도 다시 뽑아야 되고 확장하면 돈도 많이 들어간다고 말한다.
<laughs> 1년간 많이 벌어서 여유가 있잖아요.
난 나중에 결혼이나 새집 구할 때 돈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 아껴야 할 것 같다고 말한다.
어? 선배, 벌써 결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참고로 얘네 1년 지난 시점에서는 남자는 22살이고 수희는 21살이다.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22살에 편의점 점장에다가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도 가지고 있고 결혼까지 생각하는 이 씨발놈 개부럽다. 삶에 조금의 자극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었으니 가게 확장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의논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수희는 예나씨를 불러 물어보자고 말한다. 예나씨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불러본다. 난 예나씨에게 가게 확장을 하면 뭘 하면 좋을지 물어본다.
헤이, 고민할 게 뭐 있어. 편의점에선 영양 보충제를 파는 거지. 이야, 완벽한 퍼펙트 플랜.
이 정도면 그냥 서있는 것도 근손실 날까봐 걱정돼가지고 물구나무 서서 걸어다닐 것 같다.
뭐, 정 헬스장을 만들고 싶으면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언니가 관리해주면 헬스장도 만들 수 있겠죠?
<laughs> 무슨 소리야. 회사 다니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관리해. 투잡은 힘들다고.
에이, 혹시 알아요? 갑자기 언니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길지?
수희짱은 예나씨 회사 잘리라고 저주하는 중이다.
참나. 아, 맞다. 아델라 다음 달에 들어오지? 어떻게 할 거야? 귀국 기념 파티라도 준비해?
아델라는 1년 전 가수의 꿈을 접고 음악 공부를 하러 외국으로 나갔다. 참고로 캐릭터별로 주변 인물들의 스토리가 각각 다르다. 수희 세계관에서는 트러블 파티라는 전만 그룹은 없다고 보면 된다.
오랜만에 공원 피크닉을 다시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난 1년간 예나씨도 바빠서 수희를 잘 못 만났었고 델라도 외국에 있다 보니 수희가 조금 쓸쓸해 보였는데 오랜만에 친구들이 와서 그런지 좀 기분이 좋아 보인다. 그걸 보니 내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흐르더니 예나씨가 실업자가 돼서 편의점에 온다. 경호회사 대표가 회사를 통째로 다른 회사에 팔았다고 한다. 그 과정에서 예나씨가 정리해고 비슷한 걸 당했다고 한다.
그럴 줄 알았어요, 언니. 제가 안 좋은 회사라고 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니 새끼가 저주하고 난 다음에 잘린 것 같은데. 난 뭐 회사를 팔 것 같은 전조현상이라도 있었냐고 물어본다.
그런 거 전혀 없었거든요. 진짜 평소랑 똑같이 일했어요. 사장은 하루 종일 휴대폰이나 보고 가끔 어디 전화하고. 근데 난생 처음 보는 사람한테 회사를 팔아버리고.
역시 게임이나 만화 세계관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또라이들을 주인공 근처에다가 모아놓는 게 분명하다. 난 사장은 회사 팔고 뭐하냐고 물어봤더니 지 동생인 태식씨한테 모든 걸 맡겨놨으니 걔한테 연락해란 말을 전했다고 한다. 참고로 태식씨는 내 전에 있었던 점장이다.
그러면 예나 언니 지금은 프리예요? 다른 경호회사로 이직은 안 한 거죠? 그러면 당분간 편의점에서 지내시면 되겠네요. 저번에 이야기했잖아요. 언니가 자유의 몸이 되면 편의점에서 고용하겠다고요.
아, 그런 이야기가 나오긴 했지만 내가 한다고는 안 했잖아.
<laughs> 여기 하는 일도 별로 없어요, 언니. 그냥 좀 시간 때운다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그걸 점장 앞에서 말하고 있네.
선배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새 회사 찾으실 때까지 임시로 다니시는 건 어때요? 저희도 점포 확장하면서 좀 일손이 더 필요했거든요.
잠깐만. 나 이제 막 회사 나와서 정신 없거든? 다음에 제대로 이야기하자. 어? 다음에 제대로. 어? 오케이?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예나씨는 편의점에서 일하기 시작한다. 뭔가 이 광경을 어디서 본 것 같지만 착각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다음 주가 됐고 아델라가 한국으로 돌아온다. 그 덕분에 우리는 오랜만에 4명이서 피크닉을 오게 된다. 이렇게 다들 변한 모습을 보니 뭔가 세월이 흘렀다는 게 느껴져서 조금 기분이 이상하다. 여러분들은 셋 중에 누가 가장 취향인가? 난 지금 긴 머리의 수희가 너무 예뻐가지고 눈을 뗄 수가 없는 중이다. 델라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 외국에서 학교 다니다가 한국에 잠시 쉬러 왔고 간단한 알바라도 하면서 남는 시간에 곡을 쓸 생각이라고 한다.
어허, 간단한 알바를 찾고 있어? 멀리 안 가도 바로 옆에 간단한 알바가 있잖아. <laughs> 우리 편의점에서 알바하면 되겠네.
내가 점장인데 이 새끼 계속 인맥으로 사람을 뽑으려고 한다. 근데 다 예쁘니까 착한 낙하산이라고 생각하는 중이다.
<laughs> 그럼 아델라도 영입하는 걸로 결정!
괜찮은 거야? 입사 면접 같은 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넌 예쁘니까 프리 패스다. 그렇게 델라도 편의점에서 일하게 된다. 장난 안 치고 이 편의점 알바 3명 모아가지고 걸그룹 만들어도 웬만한 걸그룹 다 뚜까 팰 수 있을 것 같다. 수희가 계속 저 두 명을 그리워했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두 명을 볼 수 있어서 수희도 나름 잘된 일인 것 같다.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고 태식씨가 오랜만에 편의점을 찾아온다. 난 태식씨가 온 김에 그 경호회사가 왜 팔려간 건지 물어본다. 들어보니 태식씨도 회사 매각은 좀 충격이었던 것 같다. 한 번은 태식씨가 그의 형을 찾아갔었는데 휴대폰만 보면서 인상을 찡그리고 있었다고 한다. 원래 여유가 있던 사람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여유도 안 보인다고 한다. 그리고 뭐 형이 사실 몰래 사귀던 애인이 있었는데 부모님이 약혼 상대를 고르자말자 원래 애인을 찾다고 한다. 쓰레기 새끼다. 어떻게 사귀던 여자들을 차고 새로운 여자를 만드는 거지? 차라리 미연시하면서 여자가 올라가면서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다. 근데 형이 사귀던 여자의 신상은 태식씨도 잘 모른다고 한다. 그 뒤로 잡다한 이야기를 하고 태식씨와 헤어진다. 얼마 뒤 난 수희와 편냥이 발톱을 깎아주러 수희네 집에 들른다. 수희의 잠옷이 진화했다. 나의 바지에 있는 그 녀석도 진화하고 있다. 난 수희 집에 들를 때마다 수희 집이 둘이 살기에는 좁다는 느낌을 받는다. 그래서 수희에게 둘이서 돈 합쳐가지고 더 넓은 곳으로 이사가자고 말해본다.
그건 그럼 결혼 말이에요?
너무 귀엽다. 나도 수희랑 결혼하고 싶다. 그러려면 컴퓨터 본체랑 결혼해야 하는 걸까? 아니면 모니터랑 결혼해야 하는 걸까? 고민이 된다.
<laughs> 선배랑 같이 살 집이라 왠지 꿈만 같아요.
나도 너네랑 같이 꿈꾸고 싶다 씨발. 그러던 어느 날 수희가 델라 예나랑 놀러가고 싶다며 나보고 본인이 없는 동안 편냥이를 봐달라고 말한다. 난 수희에게 신기하게 생긴 집 열쇠를 받고 편냥이를 돌봐주기 위해 주말에 수희의 집에 온다. 난 수희 집에 와서 편냥이 줄 참치캔을 찾다가 수희 아빠가 매달 300만원씩 보낸다는 통장을 발견한다. 최근 1년간 통장 확인을 안 한 걸 보니 아빠의 지원을 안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보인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나는 수희 어머니가 나를 보고 싶다고 하여 만나러 간다. 수희 엄마는 갑자기 나의 팬티를 보여달라고 한다. 무례하신 것 같지만 사실 저게 내 이름이다. 수희 엄마는 나에게 여러 가지를 물어봤고 결혼식에는 누가 오냐는 물음에 난 어머니와 창태식이라는 엄마 남자친구가 올 것 같다고 말한다. 수희 어머니는 그 이름을 듣자 놀란 것 같은 반응을 보인다. 그렇게 별말 없이 넘어갔고 상견례는 그렇게 마무리된다. 한편 그 시각 태식씨의 형인 태호라는 남자는 수희 엄마의 전화를 받는다. 수희 엄마는 수희의 결혼식에 올 거냐고 물었고 태호씨는 냉정하게 거부한다. 그렇게 시간이 꽤나 흐르고 우리는 수영장에 데이트를 하러 간다. 수희짱 머리를 묶으니 더 예쁜 것 같다. 그리고 저 크고 우람한 가슴을 한 번만 만져보고 싶. 난 수희와 함께 수영을 하며 최근 들어서 수희의 일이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아서 더욱더 기분이 좋아진다. 우리는 수영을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며 수희에게 최근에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보기 좋다고 말해준다.
그런가요? 선배도 있고 아델라도 있고 예나 언니도 있어서 그 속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뿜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난 그걸 모아놓은 게 수희 너니까 수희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것들이라고 말해준다.
제 노력요? 아, <laughs> 칭찬해줘서 고마워요. 제가 한 건 별로 없는걸요. 그냥 전부 다 아니에요. <laughs>
세상에는 사람을 빡치게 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선배, 고마워요. 지금 제 곁에 있어주셔서요. <laughs>
나도 고마워. 미연시 캐릭터로 있어줘서. 이제 모니터 밖으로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나와줘 제발. 그렇게 시간이 흘러 난 저녁에 편의점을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낯익은 사람이 들어온다. 그는 본인을 태식씨의 형인 창태호라고 소개한다. 난 무슨 일로 여기 왔냐고 물어봤고 태호씨는 여기 견학 왔다고 말한다. 태호씨는 여기 편의점이 사업 확장을 한다고 들었다며 여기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말한다. 난 그건 일단 부점장인 수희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다고 말했고 태호씨는 갑자기 쳐웃더니 휴대폰을 확인한다. 그러더니 본인도 왜 여기에 투자해야 하는지 알기 위해 왔다며 어쩌면 본인이 잘못 선택한 거일 수도 있다고 말하며 편의점을 나간다. 이렇게 이상한 만남이 있고 며칠 후 태식씨가 경호회사 일 때문에 예나씨의 전화번호를 물어보더니 일손이 필요하다며 내일 경호회사에서 보자는 말을 한다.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고 태식씨와 예나씨, 나까지 이렇게 세 명이 경호회사에 모인다. 우리는 튀어버린 전사장인 태호씨가 남긴 단서가 없는지 찾아보기 시작한다. 수색하다가 예나씨가 금고를 하나 찾았고 금고를 열어보니 잠겨있는 상자가 있다. 난 상자를 보던 중 혹시나 싶어가지고 수희의 집 열쇠를 상자에 있는 자물쇠에 넣어본다. 놀랍게도 상자가 열렸고 나와 예나씨는 태호씨가 수희의 친아빠라는 걸 확신한다. 상자를 열어봤더니 그 속에는 수희의 어린 시절 사진이 들어있었다. 진짜 개변태 같은 새끼인 것 같다. 태식씨는 사진을 나에게 건네줬고 난 그 사진을 들고 수희에게 가서 경호회사에서 있었던 일을 말해준다.
알려줘서 고마워요. 저는 그 사람 얼굴을 직접 본 적이 없어요. 어릴 때 기억은 너무 희미해서 그래서 몰랐어요.
아마 예나씨에게 수희의 경호를 맡겼던 것도 누군가에게 의뢰를 받아서 경호를 한 게 아닌 본인이 아버지여서 경호 의뢰를 맡겼던 것 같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난 태호씨가 편의점을 찾아와서 이상한 짓거리를 해준 것도 말해주고 그 후로 도망가가지고 잠적 산 것도 말해준다.
좀 이기적인 생각이지만 오히려 그 사람이 도망쳐서 마음이 편하네요. 갑자기 나타나서 아빠 행세를 하면 그때야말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만나고 싶지 않아요. 무서워요. 하지만 굳이 다시 만날 일이 생긴다면 왜 엄마 곁을 떠났는지 그건 물어보고 싶어요. 막상 그 사람이 제 앞에 있을 때 제가 용기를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난 걱정 말라고 말하며 태호씨에게 같이 가가지고 내가 질문해주겠다고 말해준다.
<laughs>
수희 반응을 보니 그래도 지금은 큰일이 아닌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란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 후로 수희는 편의점에서 혼자 우울해하는 시간이 늘어난다. 정말 뜬금없는 말이지만 우울해하는 것도 이렇게 예뻐 보일 수 있을까 싶다. 난 수희가 이렇게 고민하는 건 모르고 오늘 출근을 했는데
저 엄마가 어제 연락을 했는데 태호 씨가 엄마에게 전화로 연락을 했다고 해요. 새로운 사업 때문에 좀 바빴는데 저희 결혼식 때문에 연락을 했대요. 결혼을 하기 전에 우리 둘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하는데 엄마가 싫으면 거절해도 된다고 이야기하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난 네 생각은 어떠냐고 물어본다.
사실 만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만나서 매듭을 지으면 후련해질 것 같기도 해요.
난 수희의 의견을 수렴했고 같이 가서 보자고 말한다. 수희는 왠지 불안한 느낌을 받았지만 용기를 내서 태호씨를 만나러 간다. 우리는 식당에서 태호씨를 만났고 난 나를 소개한다. 정말 이름 한번 간지나게 지은 것 같아서 만족스럽다. 태호씨는 제안하고 싶은 게 있다며 이야기하는 중에 휴대폰을 안 봤으면 좋겠다고 테이블 위에 폰을 올려놓자고 말한다. 그러고는 태호씨가 수희에게 오랜만이라고 말했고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인사가 나와요?
난 분위기 곱창내기 싫으면 일단 사과나 하라고 말한다. 그러자 태호씨는 난 여기 사과하러 온 게 아니라 몇 가지 확인하고 얘기 나누러 온 거라고 말한다. 그러고는 우리가 결혼하는 건 알 바 아니라고 말하며 태블릿을 꺼내더니 수희의 휴대폰에 연결을 한다.
잠깐만요. 뭐 하는 거예요? 돌려주세요!
태호씨는 잠시 뭔가를 하더니 다시 휴대폰을 돌려준다. 나는 무슨 개짓거리를 한 거냐고 물어봤고 태호씨는 썸썸 사용 기록을 복사했다고 말한다.
당신이 어떻게 그걸...
수희는 얼굴이 사색이 됐고 나 역시 표정이 굳었다. 태호씨는 둘 다 썸썸을 써놓고 서로에게 숨긴 거냐고 물어본다. 나와 수희는 놀라가지고 서로를 바라봤고 난 혼란스러워졌다. 태호씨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니네가 혼란스러운 건 내 알 바 아니라고 말한다. 분위기 곱창내는 거 자격증 같은 거 있으면 이 새끼 무조건 1급으로 딸 것 같다.
처음부터 그게 목적이었어요? 사과를 할 거라 기대한 제가 바보였네요. 애초에 저한테는 전혀 관심도 없었죠? 제가 누군지는 기억하세요?
이 말에 태호씨는 수희가 본인의 사업을 망쳤다고 말한다. 들어보니 수희의 썸썸이 태호씨의 썸썸에 간섭했다며 수희가 예나씨를 편의점에 꽂아주고 싶다고 생각했더니 태호씨의 썸썸이 회사를 매각하라는 충고를 줬고 최근에는 편의점에 투자하라는 충고까지 했다고 말한다.
그게 끝이에요? 다른 할 말은 없어요? 제 앞에 나타나서 할 말이 어플 이야기뿐이에요?
태호씨는 당연히 어플 때문에 만난 거라며 니한테 관심 없었다고 말한다. 개쓰레기 새끼 죽방을 날려버리고 싶다.
정말 사과할 마음은 전혀 없어요. 우리 가족을 버리고 떠난 거요!
응, 그런 거 없어.
정말 당신이란 사람은 양심이 없어요? 죄책감이 전혀 안 들어요?
태호씨는 수희 니한테는 안 미안하다면서 애초에 수희 엄마를 버리고 딴 여자랑 결혼한 것도 썸썸의 조언 덕분이었다고 말한다. 그러고는 니도 지금 썸썸을 쓰고 있으면서 뭘 나한테 사과를 바라냐고 말하며 축의금 5만원을 책상에 놓고는 나가버린다. 야 임마, 아빠면 100만원은 주고 가야지 개새끼야! 태호씨가 나가고 수희는 5만원을 찢어버린다. 조금 아깝다. 난 일이 잘 풀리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태호씨와의 만남으로 인해 그 생각들이 산산조각 나버렸다. 그 후로 수희는 휴가를 내버리고 편의점에 한동안 오지 않는다. 난 나 혼자 이걸 해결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델라와 예나씨를 불러 집단지성을 이용하고자 마음먹는다.
아닌 게 아니고 대체필이라고 대체.
난 이들에게 충고를 받으려면 썸썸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판단했고 수희가 믿어 의심치 않는 이 두 명에게 썸썸에 대한 얘기를 해준다.
인연을 이어주는 어플이라니 신기하네. 모이의 설명은 이상하지만 듣고 보니까 묘하게 납득이 가는 부분도 있는걸요. 고등학교 때 순이가 먼저 우리들에게 다가왔을 때 태도가 좀 이상했잖아.
무슨 숙제하듯이 말 걸긴 했지.
만약 어플 말을 듣고 따라서 행동한 거라면 그때 순이의 태도도 납득이 가지 않아?
아, 그럼 그때부터 수희가 어플을 썼다는 거야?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하, 친구가 되고 싶었으면 그냥 말을 걸면 되지. 뭐 그리 쓸데없는 거에 의지를 해서. 하, 근데 그것도 수희답다면 수희다운 행동이긴 하네.
들어보니 두 사람은 수희가 어플을 이용해서 본인들과 친해졌다는 것에 그닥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보였다. 그저 방법을 몰랐던 것이니 이해하는 분위기였다. 정말 좋은 친구들이다.
방법을 몰랐던 거잖아요.
얼굴부터 마음씨, 몸매까지.
그래서
두 사람이 말하길 수희는 지금 누구도 만나기 싫은 상태라서 내가 다가가도 도망칠 거라고 말한다. 그래서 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봤고,
순이가 땅 파는 게임 자주 하잖아요. 거기에 채팅도 되지 않아요? 접속해서 말은 걸지 말고 그냥 옆에서 서성거려 보세요. 순이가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알짱거리다 보면 순이가 먼저 말을 걸지 않을까요? 아니면 뭔가 아, 지금 말하면 되겠다 싶은 분위기가 올지도 모르고.
난 굉장히 그럴듯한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게임에서 수희를 만나기 위해 가려고 하는데,
근데 보이는 그 어플의 도움을 받아서 순이랑 친해졌다고 했죠? 혹시 그 어플에 순이 말고 다른 사람 정보도 있었나요?
사실 난 너네하고 다 연애를 해본 능력 있는 남자란다. 능력 있는 남자 씨발. 난 델라의 조언을 듣고 PC방으로 향했고 수희와 같이 했던 게임을 켜본다. 그리고 옛날에 그녀가 했던 말을 기억해본다.
몇 시간 동안, 며칠 동안, 몇 달 동안 그냥 계속 파요. 그러다가 중간에 표지판 같은 걸 하나씩 세워요. 오늘은 우울해, 오늘따라 너무 힘들다. 그런 표지판을 세우고 또 굴을 파요. 그 게임은 저의 비밀 일기장이에요.
난 게임에 들어와서 수희도 못 찾고 비밀 일기장도 못 찾아내며 1시간 동안 헤매는 중이다. 그러다가 묘하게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주위를 둘러봤는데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 있다. 키보드에 가슴을 올려놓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고로 저건 수희라는 것에 내 돈 모두와 내 손모가지를 걸 수 있다고 생각했고, 난 수희 옆으로 자리를 옮긴 다음 수희의 캐릭터를 졸졸 따라다니기 시작한다. 난 답답했지만 수희를 위해서 계속 따라다녀본다.
제가 졌어요, 선배.
난 뭔진 모르겠지만 이겼다고 생각했고 수희에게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지 물어본다. 수희는 아직은 아니라고 말하며 게임에 집중을 한다. 수희의 캐릭터는 지하 같은 곳으로 들어갔고 난 그곳으로 따라간다. 우리는 어떤 동굴에 도착했고 난 그곳이 수희가 말했던 비밀 일기장이라는 걸 알아챈다. 난 여기 왜 갑자기 왔냐고 물었고,
터널을 폭파하려고요. 이런 걸 남겨둬선 안 되니까요.
와, 떡밥을 던져줘 놓고는 떡밥을 폭파시키려는 것 같다.
그래도 기왕 하는 거면 선배가 눌러줬으면 좋겠네요. 저기 버튼을 설치했으니까 저걸 누르면 돼요.
난 터널을 폭파시키려다가 일기장이 너무 보고 싶어서 터널 안으로 뛰어들어간다. 그러자 수희는 개놀래가지고 폭탄 스위치를 눌렀고 난 터널에서 겨우 팻말 하나를 주워왔다.
그래, 봐요, 봐. 이거 하나만 봐요.
난 제일 앞에 있던 팻말을 가지고 나왔으니 아마 수희가 처음 쓴 일기일 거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팻말을 읽어봤더니 썸썸이란 어플을 받았다 라는 글이 적혀 있었다. 난 이걸 보고 썸썸을 썼던 흔적들을 없애고 싶었던 거냐고, 나도 그랬었으니 이해한다고 말한다.
계속 도망치고 싶었는데 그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선배가 먼저 꺼내버렸네요.
우리는 PC방을 나와서 밤길을 걸어가며 썸썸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한다. 난 썸썸의 도움을 받아서 너와 친해졌다고, 여러가지로 썸썸이 도와줬다고 말해준다. 그리고 몇 개월 전에 우리가 사귀기 시작한 날부터 쓰지 않고 있다고 말해준다. 그리고 수희는 본인 얘기를 시작한다.
고등학생 때 그 어플을 받았어요. 그때 전 친구가 없었거든요. 내성적인 성격이. 그래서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호기심에 그 어플을 받았어요. 그 어플이 아델라와 예나 언니를 찍어주더라고요. 이 두 사람에게 다가가서 먼저 말을 걸라고. 그 두 사람과 친해진 다음엔 선배랑 똑같았어요. 어플이 자기 일을 다 한 것처럼 더 이상 조언을 해주지 않았죠. 하지만 전 어플을 안 지우고 계속 놔뒀어요. 그 상태에서 시간이 흘렀죠.
그러다가 수희는 최근 들어서 델라와 예나씨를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최근에 잠들어있던 썸썸이 깨어났다고 한다.
썸썸의 도움을 받아서 두 사람을 제 곁으로 끌어당겼어요. 억지로 끌어당겼죠. <laughs> 저도 욕심이 참 많았네요. 그런데 아빠가 엄마 곁을 떠나게 된 것도 썸썸 때문이라는 말을 들으니까 그때부터 뭐가 뭔지 모르게 됐어요. 아빠를 그렇게 미워했는데 그런 식으로 말해버리면 저도 아빠랑 똑같은 사람이 된 거잖아요.
난 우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넋을 놓고 있다가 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으니 그딴 개병신 음식물 찌꺼기 같은 새끼랑은 절대 같은 사람이 될 수 없다고 말해준다.
<laughs> 또 위로받고 있네요.
아, 존나 멋있었다 나 새끼.
선배는 괜찮아요? 어플로 시작해서 어플로 이어진 관계가 정말로 괜찮은 거예요?
난 선택을 한 건 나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말한다.
내가 날 위해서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을지도 몰라. 계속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난 그 말을 듣고 서로 휴대폰에서 어플을 지우자고 말했고 서로 지우는 걸 망설이자 난 서로가 서로의 어플을 지워주자고 말한다. 우리는 서로 썸썸을 지운 걸 확인했고 나는 수희를 살짝 끌어안아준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난 인생에 정답은 없으니 같이 고민해보자고 말한다. 여러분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다. 인생에 정답은 없다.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곧 정답이 될 수도 있다. 지금 가는 길이 의심이 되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이 길을 걷는 게 맞는 것인지 누군가에게 정답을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을 거다. 정말로 어려운 문제는 풀이 과정이 길고 해법도 다양하다. 여러분들은 다양한 풀이 과정 중 하나를 적어가고 있는 것이니 남들이 정해놓은 풀이 과정을 따라가기보다는 나만의 풀이 과정을 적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한다. 언젠간 그것이 남들이 정석으로 따라가는 풀이 과정이 될 수도 있을 거다. 난 수희와 오랜만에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말했고 수희에게 한 번 더 좋아한다고 말해준다.
<laughs> 그 말은 몇 번을 들어도 좋아요.
나도 이 말 좀 여자한테 듣고 싶다. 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수희는 나를 빼고 예나씨와 델라를 만난다.
일단 먼저 사과할 게 있어요. 두 사람을 속여서 미안해요.
수희는 어플을 썼다는 것에 대해 말을 하는데
나쁜 목적으로 쓴 건 아니지?
절대 아니에요.
그럼 됐어. 세상에 그렇게 완벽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닌데.
뭐야? 그럼 나도 괜찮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잖아.
수희는 두 사람이 괜찮다고 한 것에 안도감을 느껴가지고 울컥했는지 울기 시작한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수희와 결혼식 날이 다가오는데 시펄 미친 500만원을 써야 한다. 난 답이 없다 생각하여 로또로 돈을 벌어볼 생각을 한다. 2등 당첨이 됐고 바로 5천만원이 생겼다. 조졌다. 바로 결혼식 올리러 간다.
선배, 여기까지 같이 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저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심하셨죠?
이제부터는 저도 용기를 내보려고 해요. 항상 선배한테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선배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쭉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laughs> 정말 좋아해요, 선배.
아, 나도 좋아해. <laughs> 3개월 뒤 우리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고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수희가 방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laughs> 선배, 이제 일이 끝나셨어요? <laughs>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새로운 집에서 선배를 깜짝 놀래켜주고 싶었어요. <laughs>
야, 진짜 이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 거야. 뭐 없어야 돼. 있을 리가 없어 씨발.
선배, 계속 문 밖에서 쳐다보기만 할 거예요? 오늘은 쉽게 잠들지 못할 거예요. <laughs> 제가 선배를 엄청 괴롭힐 테니까.
제발 나도 좀 누가 괴롭혀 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이렇게 수희와의 연애도 끝이 난다. 썸썸 편의점의 스토리가 모두 끝났다. 정말 설레면서도 현타가 오는 인고의 시간이었던 것 같다. 여러분들은 재밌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봤다면 내가 기분이 좋을 것 같다. 다음 영상은 공포게임의 스토리로 올 것 같다. 기대해줬으면 좋겠다. 계속 봐줘서 너무 고맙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